6명의 목소리가 담긴 정말 깍듯하고 진정성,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발표될 신곡을 녹음하고
좀 지나온 시간을 돌아볼 수 있는 노래입니다. 저도 좀 되게 가사에도 썼지만 자세히 들여다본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저희가 그동안 함께했던 시간들 그리고 멤버들, 팬들 함께했던 시간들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고 좀 이렇게 섬세히 더듬을수록 되게 저는 아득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사를 쓸 때도 멤버들에게 그리고 저에게 그리고 우리 별빛들에게 하는 말들을 많이 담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슬프고 이런 감정들보다는 좀 더 덤덤하고 지금까지 참 잘했고 고생했고 수고했다 라고 위로해주는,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차근차근 잘 걸어나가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곡이니까요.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팬들 애기들이 들으면서 울었으면 좋겠어요. 감동받고 또 지금까지 저희의 추억들을 생각하면서 이 노래 들으면 눈물을 흘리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별빛분들 이제 이 노래를 처음 들을 때는 무대 위일 텐데, 뭔가, 그때부터 같이 부르고 싶지만 음원 공개가 좀 더 뒤라서 스페셜하게 깜짝으로 공개하는 거라서, 네, 여러분들께 드리는 노래니까 좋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이번 팬미팅은 뒤에 또 멋진 무대들이 남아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2019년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활동들과 좋은 음악들, 무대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좋은 추억들, 기억들 오래오래 같이 만들면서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조용한 골목길에 가만히 하루를 새겨 좀 바빴던 발자취를 되짚어봐.
이제야 한 발자국 내딛었다는 생각에 조용히 뒤를 돌아 지나온 길을 봐. 이 길을 너와 말없이 너와 걷고 있는 내가 보이고 이제껏 너와 걸어온 길 위에 담은 거리를 지날 때마다 쌓이는 발자국들이 커다란 위로가 된 나를 찾아와. 함께 걸어온 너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잘했어 수고했어 고마워. 잘했어 수고했어 고마워 라고.
등 뒤로 새겨진 청춘의 절반 이상 자세히 들여다보니 더 아득하다. 참 어둡고 희미했던 길을 우린 맨발로 겁도 없이 크게 내딛었어. 가끔 멈추고 싶었어. 내 옆에 네가 없었다면 네 옆에 뿐이 더 헤매였을까. 여전히 철이 없고 꿈은 너무 커 정신 없고.
이 길을 너와 말없이 너와 걷고 있는 내가 보이고 이제껏 너와 걸어온 길 위에 담은 거리를 지날 때마다 쌓이는 발자국들이 커다란 위로가 된 나를 찾아와. 함께 걸어온 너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잘했어 수고했어 고마워. 잘했어 수고했어 고마워 라고. 언젠간 함께 지나온 길에 서 있는 추억이 남아. 지나온 거리들과 내딛은 발자국들을 조용히 떠올리면 너를 생각해. 깜깜한 길 끝에서도 빛이 돼주던 너에게 괜찮아 수고했어 고마워 오늘도 수고했어 고마워 라고.